한국 기독교 백사십 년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한국기독교역사문화관이 십이일 정식 개관합니다. 교단과 교파를 초월해 기독교 문화유산을 보존하고 널리 알리기 위해 설립됐습니다. 서울 은평구에 위치한 이 문화관은 지하 일 층, 지상 이 층으로 조성됐으며 개화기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기독교가 한국 사회에 미친 영향을 시대별로 보여줍니다. 선교사 로제타 홀이 천구백육 년에 작성한 엽서부터 미국 성서공회에 출판된 영어 성서, 베를린 장벽 철조망 액자, 이천칠 년 태안 기름 유출 사고 때 성도들이 착용한 방제복까지 등 다양한 소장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
어, 이제 처음부터 우리가 초교파로 어, 시작을 하다 보니까 한국에 이제 다양한 큰 교회, 작은 교회, 큰 교단, 작은 교단, 진보, 보수를 다 망라해서 모든 역사를 우리가 담으려고 합니다.
또한 아주 보통의 주말, To 조선, From 한국 등 기획 전시를 마련해 일반 시민과 비신자들도 함께 기독교의 역사와 의미를 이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